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참 길고 또 지루했던 이 코로나 거리두기도 이제 끝이 나고 이제 곧 뵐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9장입니다. 요한복음 9장 35절부터 제가 읽죠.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예수께서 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사건입니다. 이 맹인이 눈을 뜨는 바람에 굉장히 많은 싸움이 일어나죠. 맹인이 눈을 뜬다 하는 것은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유대인 사회에서 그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선지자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의 일인데, 그러니 예수를 반대하는 당시의 권력자들은 이 일을 묻어버리기 위해서 예수와는 논쟁이 되지 않으니까 이 맹인에게 자꾸 그 압박을 가하는 중입니다. 그러나 이 맹인은 당당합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말들을 하죠. 그 사람이 정말 너를 고쳤느냐? 25절 이하에 나는 다른 건 모르겠고 안 보이던 게 지금은 보입니다. 이거죠. 그 사람은 죄인이다. 그러니까 이 맹인이, 물론 지금은 맹인이 아니죠. 그 32절 이하에서 창세 이후로 맹인의 눈을 뜨게 했다는 소리는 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틀림없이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 그가 죄인일 리가 없습니다.
이 서슬퍼런 권력자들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마 며칠 전까지 눈에 뵈는 게 없었던 사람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 당시의 권력자들이 이 맹인을 쫓아냈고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찾아와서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렇게 됩니다. 못 알아보죠. 안 보일 때 만났으니까요. 그가 누구인지 만나게 해주십시오. 내가 네 눈을 뜨게 한 인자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뒤에 39절에 붙어 있기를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근데 그걸 들은 또 바리새인들이 우리도 맹인인가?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다. 이렇게 결말이 납니다. 성경에서 바리새인들은 악당입니다. 그러니 바리새인들은 안 믿었어. 그러니까 우리는 잘 믿어야 돼. 이렇게 쉽게 이해하면 이 복음이 하려고 하는 얘기가 말문도 못 열고 꽉 막히고 맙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때부터 교만했고 예수를 부정했고 우리는 믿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그렇게 이분법으로 나갈 게 아닌 것은 예수님은 이 세상에 왔으나 세상이 그를 알아보지 못한다. 이렇게 요한복음 1장에서부터 못을 박아놓고 시작하는 얘기를 성경이 계속 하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고 세상을 지으신 주인이 자기 백성을 찾아왔는데 영접하지 않았다. 이렇게 요한복음이 시작을 했죠. 그런데 여기서 너희는 안 믿었고 나는 믿었다. 이렇게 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집니다. 나쁜 놈들 회개해라. 이렇게 쉽게 회개도 믿음도 다 얄팍한 그저 자기 안심과 자기 선택의 보상을 받는 것에 불과해지고 복음이 뭔지, 예수가 오셨다는 게 무슨 말인지로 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그 핵심에 이르지 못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요한복음 1장에서는 이렇게 나왔었죠. 1장 한번 돌아가 보시면 1장 5절에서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했고, 또 11절에 보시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리고 금방 12절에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리고 그 밑에 14절에 가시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입니다. 어둠이 깨닫지 못하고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고, 그런데 영접하는 자에게는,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되니까 앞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맞지 않는 느낌입니다. 모순되는 지점이죠. 이 영접하지 않는 것, 그리고 영접하는 것, 이 둘의 모순과 간극을 예수가 메꾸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못 보는 자들, 알지 못하는 자들, 아니, 못 보는 우리, 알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가 오셨다. 이스라엘이 범했던 잘못은 못 보는데 보고 있다고 생각했죠. 성경적 표현에 의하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 10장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스라엘은 자기 의를 고집하다가 하나님의 의를 볼 수 없었다 그럽니다. 자기 의란 뭐죠? 자기 의란 자기가 생각하는 신앙세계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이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도 맹인이냐? 우리는 본다. 뭘 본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성전이 있고 제사가 있고 율법이 있다. 이것이 그들에게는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성경이 얘기하는 기독교 신앙을 대체한 자기들의 신앙이었습니다. 무서운 착각이죠. 지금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의 이름으로, 교회의 이름으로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이상한 짓들을 합니다. 사람에게 함부로 하고, 사람을 차별하고, 배제하고, 스스로 종교 권력이 되어서 세상을 향해 힘을 쓰려고 합니다. 그 안에 자기를 내어주는 예수의 사랑과 십자가의 정신은 잘 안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근거가 다 신앙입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 교회를 지키기 위해. 그러나 그들이 내세우는 신앙은 가만히 들여다보면 대부분 신앙이라고 착각하는 자기들의 어떤 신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본다 라고 생각했던 것과 그러는 바람에 못 본 것, 이 둘이 충돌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자기 세계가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그 자기 세계에는 종교도 포함됩니다. 자기 자신이 아는 종교적 세계, 도덕적 세계, 어떤 계율, 도그마, 그게 전부인 자기 세계에 갇혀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그거를 계속 지적하시는 겁니다. 너희 눈 뜨고 있는 것 아니다. 너희 맹인이다. 눈을 떠라 하는 것이죠. 아버지가 나를 보냈다. 왜 그 얘기를 하느냐 하면 유대인들이 아버지라고 믿는 하나님과 예수가 증언하는 아버지가 이름은 같은데 내용은 다른 겁니다. 나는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증언한다. 너희는 못 봤으면서 다 본다 라고 우기는 바람에 아버지가 보낸 나를 거절하고 있다. 나를 거절하는 것은 아버지를 거절하는 것이 된다. 너희가 아버지를 앞세우고 그의 이름으로 너희들의 주장과 모든 근거를 내세우지만 나를 부정하는 것을 보면 너희는 아버지를 모르는 것이고 너희가 알고 있는 것은 아버지의 뜻과 다르다. 이렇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종교란 자기 안심을 위해서 만들어진 허구입니다. 오래전에 어느 아는 분이 가게를 시작을 하시는데 개업 예배를 좀 인도해 달라고 그러셔서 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솔직히 예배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그래도 교회는 다니는데 그냥 개업하기는 좀 찜찜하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때우려고 저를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예배를 인도하면서 뭐하러 예배 드리시냐고, 그냥 돼지머리 갖다 놓고 고사 지내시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못됐죠. 제가 그렇게 건방졌었습니다.
고사 지내는 것 같고 뭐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렇게 돼지머리 갖다 놓고 콧구멍에다가 돈 꽂아서 놓고 절하는 것으로 심리적인 안심을 채워서 힘내서 한번 잘해보자. 그게 종교심이죠. 여러분에게 종교는 뭔가요? 마태복음 13장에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농부가 나가서 씨를 뿌립니다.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고, 더러는 돌밭에 떨어지고, 더러는 가시나무 떨기 위에도 떨어지고, 그리고 또 좋은 땅, 옥토에도 떨어지죠. 결과는 너무나 뻔합니다. 길가에 떨어지는 건 새가 와서 먹었고, 돌밭에는 뿌리를 내리지 못했고, 가시떨기 위에 떨어진 건 겨우 뿌리는 내렸으나 그 가시떨기의 기운에 막혀서 결실하지 못했고, 옥토에는 결실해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예수님, 뭐 이렇게 뻔한 얘기를 비유까지 들어서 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 구약 성경 이사야 6장에 나오는 얘기를 인용을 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처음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장면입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보내소서. 이사야가 대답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가라. 그런데 네가 가도 사람들이 네 말을 듣기는 들어도 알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깨닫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네가 열심히 가서 뭐 설교하고 설득해서 전도해서 저들이 회개해서 믿도록 잘 네가 해봐라. 그게 아니라 저들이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저들이 듣고 회개할까봐 겁이 난다. 그런 그 앞뒤가 안 맞는 이상한 소명을 받고 이사야가 선지자가 됩니다. 누가 갈래? 그래, 네가 가서 말씀을 전해라. 그런데 가서 말해도 안 믿을 거야. 사실은 믿을까봐 겁나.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그 얘기를 인용하시면서 예수님은 그 예언이 오늘 여기에 이루어졌다. 내가 이사야가 전했던 그다. 너희 선조들은 들어도 몰랐다. 나를 보려고 그렇게 간절했지만 못 봤다. 그러나 너희는 본다. 너희는 나를 봄으로 복되다. 왜 이 얘기를 하실까요? 씨 뿌리는 비유가 우리의 쉬운 이해와는 다르다는 겁니다. 길가에 떨어지고 돌밭에 떨어지고 가시떨기에 떨어진 것이 결실할 수 없는 것은 너무나 뻔한 이치죠. 쉽게 목사 말 안 듣는 건 길가, 목사가 얘기하는데 무시하는 건 돌짝밭, 목사 말 듣고 자꾸 토달고 반대하는 건 가시떨기. 그러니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두 회개하고 토달지 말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 옥토가 됩시다. 이렇게 하면은 쉬운데 그게 아니죠. 옥토가 됩시다. 이 얘기는 오늘 본문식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다 맹인인데, 자, 우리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시력이 좋아집니다. 그런 얘기와 같습니다. 맹인한테 자, 눈에 힘을 주십시오. 눈을 뜨십시오. 예수를 보십시오. 그렇게 해서 눈을 뜰 수 있는 맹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떻게 눈을 뜨죠? 예수께서 고치셔야죠. 너희는 길가다. 너희는 돌밭이다. 너희는 가시떨기 밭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좋은 땅으로 만들겠다. 내가 이 밭의 열매가 되겠다. 너희를 생명의 밭으로 그 존재와 운명을 바꾸겠다. 그게 씨 뿌리는 비유이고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맹인이 눈을 뜨는 이 사건의 의미입니다. 그러니 예수가 없는 기독교라는 건 없다. 예수가 없이는 어떤 명분도 어떤 이상도 그건 다 가짜다. 이렇게 되는 게 실로암 사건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무슨 순교, 박해, 선교 이런 치열한 이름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신앙이란 예배당이 아니라 또 말로 말끝마다 예수 예수 하라는 게 아니라 신앙이란 내 일상에서 오늘 실제로 하는 한 걸음입니다. 만나면 이렇게 표정과 태도가 달라야 됩니다.
그러나 이 문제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쉽게 옆으로 빠지는지, 너무나 교묘하고 너무나 쉽게 전혀 다른 자리에 가 신앙이 하나의 명분이 되고 구호가 되고 권력이 되고 그러는지 모릅니다. 예수가 나를 위해 죽고 새 생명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한 사람의 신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의롭고 선하고 거룩하고 명예롭고 위대하고 소망을 가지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질 수 있습니다. 양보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서 이것을 빼앗아갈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께서 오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가 오셔서 많은 일들을 하셨지만 당시에 물론 바리새인들은 몰라봤고 제자들도 몰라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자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알아보게 하실 수도 있잖아요. 하늘에서 징조를 보여주시고 모두가 알아들을 그런 목소리를 들려주셨다면 모두가 군소리 안 하고 굴복했을 텐데 뭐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못 알아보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가? 왜 예수님은 안 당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수모를 당하시는가? 또 우리 신자들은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었다 다 알고 있는데 왜 그럼 지금은 안 믿는 자와 우리가 구별이 없을까? 뭘 하려고 그러시는 걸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말을 하고 싶으신 겁니다. 그 전에 그런 소설 제목이 있었는데요. 오늘 설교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너희를 눈먼 자들의 도시에 보낸다. 그들은 너를 모른다. 네 말을 들어도 모른다. 그런데 나는 네가 가서 그들 속에서 그렇게 사는 것이 너에게도 복이고 너를 통해서 그 맹인들이 눈을 뜨게 하는 복도 함께 누리게 하려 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말로 예수 믿어, 안 믿으면 지옥 가 그러라는 거 아닙니다. 사시는 겁니다. 말 없이 한 행동을 하는 겁니다. 한 좋은 표정을 짓는 겁니다. 상대의 말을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입니다. 기대어 울 수 있는 어깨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모두에게 수모와 배반과 고난을 기꺼이 받으십니다. 하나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것을 언제나 예수님이 그것으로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어떤 수모, 어떤 어려움들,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우리 인생이 우리에게 영광이라고 얘기한다는 것을 성경적으로 이해하지 않는다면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우리는 스스로의 신앙세계에 갇혀 쉽게 스스로를 속이게 됩니다. 늘 오가는 뻔한 옳은 소리, 괜찮아요. 믿음을 가지세요. 기도해 드릴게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예요. 실제로는 하나도 괜찮지 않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자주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두는 것 같고 하나님이 어디 도망가시는 것 같거든요. 침묵하시는 것 같죠. 혹시 여러분 두 교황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아주 좋은 영화인데 넷플릭스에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안소니 홉킨스가 연기하는 베네딕토 16세 전임 교황이 지금 프란체스코 교황한테 이런 고백을 해요. 둘만 있는 데서. 어릴 때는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이 가까이 들렸다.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도 안 들린다는 거예요. 교황인데. 그런 고백 자체가 참 힘든 일이잖아요. 그걸 진솔하게 고백을 해요. 흥분해서 고백을 해요. 소리 지르는 장면이 있어요. Silence 그래요. 안 들린다. 그런데 최근에 다시 들린다는 거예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목소리로 나와 신학도 다르고 신앙의 색깔도 다르고 세계관도 다르고 가치관도 전혀 다른 반대에 서 있는 당신, 프란체스코, 그 원래 이름이 호르헤 마리오 베르고글리오 추기경, 당신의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들리기 시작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십니다. 내 생각과 다르게, 내 기대와 다른 목소리로. 그러니 여러분의 생애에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모르시거나 외면하시는 시간과 경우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납득하시고, 납득이 잘 안 되신다면 계속 질문하시고 또 질문하시고, 그렇게 만만치 않은 내 인생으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며 그것이야말로 우리 자신에게 영광이라고 선언하시는 이 신앙의 길을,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길을 감사와 기쁨과 명예로 누리시는 존귀하신 우리 하영가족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세상의 공포 사이에서 우리는 늘 오락가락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하니까요. 그러나 이만하면 이제 위대한 길을 향하여 한 걸음 나아갈 때도 되었습니다. 쉽게 신앙생활을 피상적으로 만들고 쉽게 그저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께서 사망을 이기는 운명과 현실을 권세 속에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커다란 믿음의 증거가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믿음의 가족들, 하영 가족들 심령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늘 우리를 속이는 피상적 신앙에서 벗어나 주께서 영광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고단한 일상, 이 신앙의 길을 감사와 기쁨과 명예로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들과 엑서아시아 이 믿음의 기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